자, 이제 그 박물관을 떠나서 가티노를 다시 이제 출발해서 퀘벡에서 출발해서 이제 온타리오로 걸어서 갑니다. 여기 다리가 알렉산드라 River, 아니 알렉산드라 Bridge라고 하네요. 예, 여기서 이제 일단 이 도시는 깨끗하고 넓고 사람이 많지 않아서 쾌적합니다. 예. 예. 알렉산드라 Bridge. 예. 예. 나무로, 밑에가 나무로 되어 있네요. 쾌적하게 걸어갑니다. 구글상으로 보면은 여기 박물관에서 미술관까지는 걸어서 한 10분이라고 하던데, 뭐 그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한번 걸어가는 모습을 full로 계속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가 Parliament고요. 이쪽이 미술 역사박물관. 날씨는 쾌청하고요. 온도도 낮진 않은 것 같은데 여기는 현재 지금 강바람이 불어서 나름대로 시원합니다. 걸을만하네요. 네, 바람 시원해서 모자를. 네. 사실 좀 아깝습니다. 21달러나 내고 들어갔는데, 그리고 또 전시물도 좋아 보이고요. 캐나다 역사 공부하는데 매우 도움이 될 것 같은 내용인데, 시간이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참, 아쉽습니다. 저 우측에 보이는 게 Parliament고요. 가운데 저 정면에 보이는 게 페어몬트 호텔인가 뭐 아주 고급 호텔입니다. 여기 강에는 이제 유람선도 다니는 것 같고요. Capitale du Canada. 캐나다의 이제 capital로 지금 걸어서, 무료 걸어서. 굉장히 큰 강이에요. 이 강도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강을 경계선으로 해서 온타리오 province하고 퀘벡 province가 갈라지는 건데, 퀘벡에 갔다가 다시 이제 저 돌아갑니다. 어차피 뭐 지금 현 여행 방향이 오늘까지가 이제 온타리오고요. 오늘 밤부터는 이제 퀘벡이 되겠죠. 그 배정된 날짜로만 보면 온타리오보다는 이제 퀘벡에 더 중점이 있는 편이니까 뭐 그래봤자 그게 그거긴 하지만, 저쪽에 이제 온타리오 시가지에는 제가 이제 처음에 생각했던 것과 달리 꽤 큰 건물들도 많이 있고요. 단층도 좋고 상당히 큰 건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아이고, 즐거운 walking인데요. 한 가지 지금 문제점이 이번에 이제 미국으로 오면서 새 운동화를 신었는데 이게 그냥 운동화가 아니라 약간의 발화성이네요. 아, 이거 돌아다닐 때 이거 신으면 안 되겠어요. 지금은 뭐 발가락이 너무 아파가지고, 예. 요거는 이제 약간의 그 semi official 할 때 신어야지. 아, 이거 좀 편한 운동화를 신었어야 되는데, 예, 그래도 또 먼 길 오고 또 오랜만에 또 해외이고 해서 깨끗한 새 신발을 꺼내 신었더니 굉장히 아파 죽겠습니다, 지금. 샌들을 신으면 또 그렇다고 또 샌들을 신으면 또 걷기가 또 불편하니까 저는 또 샌들을 신고는 또 먼 거리 걷는 걸 굉장히 불편해 하거든요. 예. 이제 조그만 배들이 다 유람선이더라고요. 유람선. 이쪽은 이제 상류 쪽이니까, 이게 아마 이제 강이 결국 이쪽으로 이렇게 흐르는 건가? 지도를 좀 봐야 되겠는데. 아, 어차피 세인트 로렌스 강이 저쪽이구나. 아, 저쪽이니까 강이 이쪽으로 흐른다는 게 맞겠네요. 그러면은 이제 이 지역의 도시들이 뉴 캐나다, 누보 카나다 이럴 때 세인트 로렌스 강을 따라서 어떤 그 교통의 거점 지역으로 이렇게 발전을 한 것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당시에는 이제 수운이 굉장히 중요한 하이웨이 구실을 했던 거겠죠. 이게 이제 캐나다의 각 province의 깃발이로구나. 상징, 뭐, flag는 아니고 이제 사스캐추안, 알버타, 브리티시 콜롬비아, 브리티시 콜롬비아, 여기는 노스 웨스트 테리토리, Territories네, territory가 아니라. 그 territory가 세 개가 있는데, 그러니까 유콘, 노스웨스트, 그다음에 이누이트가, 누나부트가, 무슨가, 누나부트가, 그걸 다 묶어서, 아니 근데 유콘 따로 있는데. 아, 그러면 노스웨스트 테리토리가 원래 official name이 Northwest Territories로 plural form을 사용하고 있는 모양이네요.
자, 여기서 이렇게. 아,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뭐 이쪽 건물도 굉장히 큰 건물이네요. 이쪽 건물을 못 들어갔는데 살롱이라고 되어 있었는데. 네. 자, 지금 요게 이제 미술관이라고 생각되어지는데, 미술관 앞에 뭐 굉장히 유명한, 그거 하나만 보러 오기도 한다는 유명한 작품이 있다고 하는데 일단 기대가 됩니다. 저야 뭐 예술에 대해서 깊은 조예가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 굉장히 중요한 볼 것이라고 하니까 가봐야겠죠. Canada's capital. 네. Parliament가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아, 이거 시간이 여유가 있으면 이런 데 앉아가지고 사실 이런 데서 샌드위치 먹고 막 이러면 참 좋은데 안타깝게도 시간이 부족합니다. 시간이. 이게 뭐냐? Site History National Historic Civil Engineering Site Alexandra Bridge. This bridge was built by the Dominion Bridge Company of 어쩌고저쩌고 1860. 굉장히 중요한 다리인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알렉산드라 브릿지를 완전히 다 건너고요. 다시 이제 온테리오 주, 캐나다에서 제일 큰 주인 온테리오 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뭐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신속하게 이제 갤러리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갤러리 카페 같은 데 있으면 간단하게 좀 식사를 좀 빨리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힘들어.
예, 여기 지금 이제 National Gallery of Canada인가 뭐 약간 그걸 것으로. 예. 글쎄, 한눈에 봐도 예사 건물이 아니고 뭐 미술관 뭐 그런 데 같지요? 아니면 큰일 나는데. 예, 반드시 미술관이어야 합니다. It must be. Must be. 예, 봐도 미술관 같이 보이죠? Be careful!
아, 저쪽에 성당도 뭔가 좀 이름이 있는 성당일 것 같은데요. 예. 성당까지는 지금 뭐 우리가 자세하게 들여다보거나 갈 여유는 없습니다만, 예. 아니, 이 도시는 뭐 최소한 들릴 가치 내지는 하루에 구경할 가치는 충분하고, 제가 보기엔 한 이틀 정도 있어도 될 만한 정도인 것 같습니다. 예, 느긋하게 하나씩 하나씩 보는 거죠. 예, 저 거미가 예, 그 유명한 거로구나 저게. 예, 거미까지 촬영하고 일단 요 영상은 이제 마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저기 이제 Parliament고요. 이렇게 하고 이게 뭐야? 에이즈에 관한. 그다음에 이제 요게 바로 이제 그 유명한 이게 뭐 누군가가 했다는 그 유명한 그건데 이게 <laughs> 왜 그렇게 유명한지 모르겠으나 유명하다고 합니다. <laughs> 유명하다고 하니까 유명한 거지 뭐. <laughs> 이게 바로 그 꽤 유명한, 자, 요게 이제 그 미술관이고요. 예, 이게 이제 유명한 집입니다. 유명한. 자, 일단 요 영상 여기까지 합니다.